코스코 DX의 주가가 약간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어제 자 장대 음봉이 떨어졌는데, 장대 음봉이 나왔었던 이슈는 여러분들 아주 명확합니다. 어제 자로 이두 가지 이슈가 있었는데, 매크로 악재가 있었죠. 매크로 악재는 바로 AI 거품입니다. AI 거품은 오라클과 이 브로드컴, 얘네들이 수익성이 좀 악화되는 부분, AI가 아닌 쪽에서 매출이 나오는 부분, 오라클 같은 경우에는 AI 데이터 센터 증축 관련한 부분들 지연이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상황에서 부도 위기설까지 나타나다 보니 자연스럽게 하락 흐름이 나타났는데 얘네가 어댑장을 기준으로 미국 시장에서 반등을 해줬죠. 그래서 우리 증시의 일부 화색이 띄게끔 하는 모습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AI 우려는 식지 않았고 미국 셧다운 해제 이후에 발표되는 경제 지표들에 대한 우려와 경계감을 바탕으로 증시가 하락을 했었습니다. 미국 시장은 요 상승폭을 반납했죠. 이런 부분들이 오늘자 우리나라 윗꼬리를 만드는 모습이고요. 어제자 장대연봉이 나왔었던 한 가지 이슈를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트럼프가 내연기관 차에 규제를 좀 풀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어제는 유럽연합에서도 그 이야기를 하게 되었죠. 이에 따라서 2차전제 쪽 분위기가 좀 약해지게 됨에 따라서 주식장의 분위기가 좀 약화되는 흐름을 연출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제 저 장대, 음봉 하락, 장악형 캔들 패턴을 만들었는데 2 1이평선을 아래 꼬리로 받쳐주면서 수요가 강하게 자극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는 여기에서 상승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슈가 있는가? 아, 여기에서 일목균형표를 좀 추가를 해보자면 올라갈 만한 느낌으로 요 전환선, 기준선, 기준선 구간을 지지를 해주고 있긴 해요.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포스코 dx에서 뉴스 뭐 나오는지를 좀 검색을 해보면 이웃돕기 성금에 100억 원을 기탁했다. 아 지금 제정신이냐고요. 아 솔직하게 좀 짜증나는데 이제는 뭐 틈만 나면 이웃돕기 뭐하고 뭐하고 한다고 돈을 자꾸 이런 데 씁니다. 솔직히 아니 이런 사람들 뭐돈 받아야 되는 사람들인 건 맞죠. 아 근데 돈을 너무 쓰는 거 아니냐고요. 뭐 뉴스가 맨날 이런 것만 나와. 그럴 돈 있으면은 솔직히 주주들한테 배당금이나 더 올려주던가. 솔직히 기분이 좀 나쁩니다. 뭐 하는 거야. 신규 물량 뚫든가. 포스코 쪽으로만 해가지고 계약 체결해서 매출 올릴 생각 하지 말고 다른 쪽으로 좀 뚫든가. 물론, 어제 그래도 실적 발표 되는 부분들 보니까 신규 수주권도 많고 포스코 그룹 위주로 AX 관련된 부분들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주가 상승 일어나는 모습 여태까지 좀 기대감 선반영을 시켰는데 재료 소멸하면서 당대 연봉 만들어면 우리 이거 지금 자꾸 이상한 이웃돕기 하는데 돈 쓰지 말고 배당금을 올리든가 뭐 하든가 해야지 정신 나간 거 아니냐고요 근본적으로 포스코 dx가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건 맞지만 전평가되어 있을 때 기회를 노려 가지고 기업 가치를 뿔릴 생각을 해야지 뭘 자꾸 불우이웃돕기 성금만 하고 있습니까 도와줘야 되는 사람인 건 알겠는데 우리도 좀 도와달라 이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들 그런 이상한 데다 이상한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업의 목적에 맞지 않는 곳에 자꾸 돈을 쓰는 데도 불구하고 얘는 저평가 종목이라는 거죠. 실수 페이지에 걸쳐서 제가 포스코 dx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끔 싹다 내용을 정리해서 한땀한땀 한땀 여러분들께 핵심만 추려서 여러분들께 직접 전달드리고 있는 이 레포트, 제가 직접 작성한 레포트, 이거 한번 쭉 읽어보시면 포스코 DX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상당히 아, 인사이트 있는 접근을 좀 하시게 될 거고 목표 가격은 여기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까지 끌고 갈 거다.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 숫자가 적혀 있는 자료는 0105749740번호. 0 1 0 5 7 4 1 1 7 4 0번호 여기다가 포스코 DX 자료. 포스코 DX 자료라고 문자연락을 남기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자료는 전부 전달을 드린다. 실제로 한두 시간 이내에 여러분들께 자료 전달을 전부 드리고 있고, 만약에 24시간을 넘겼는데도 제가 여러분께 답장이 없다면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도 트리니티 증권TV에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료 전달 받았습니다라고 1년 전부터 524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 증권TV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입니다라고 댓글로 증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뭐라고 증명을 해주시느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료 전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신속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댓글로 524분이 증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들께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료 전달해 드립니다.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저와 함께하는 이 여정에 동참하시기만 하면은 아, 여러분들께 자료는 그냥 드립니다. 솔직히 구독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도 모르지만 그냥 드립니다. 여러분들 믿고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연락 남기셔서 이 아, 정도 정성은 보내주십시오. 그래야 제가 아 구독 누르셨겠구나 할 테니까요. 010574-1740번호로 포스코 DX 자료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께 한두 시간 이내에 자료는 100% 무료로 전부 전달 드립니다. 24시간 넘겼는데도 답장 안 오면 그대로 신고하셔도 좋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요 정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포스코 DX에 대해서 차트적으로 여러분들 이 어떻게 끌어나가시는 게 좋은지 상세하게 이제 설명을 해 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포스코 DX 목표가 제가 레포트로 제시를 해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들 보유 종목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이 정도 가이드라인은 챙겨 가시라고 간단하게 이 정도 이야기 가이드라인은 좀 드리고 있는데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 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 평가를 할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 되어 있는지 저평가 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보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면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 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또 하필이면 이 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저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함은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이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1740번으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잘못 잡는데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어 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떠줬는데아 나는 가치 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 여기다가 타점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혼자서도 대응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법 살펴보도록 하면요. 자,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기준선 이탈 안 하는 게 좋습니다. 2 1이평선에서 수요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완전 마지노선입니다. 여기는 이탈 완전 금지다라고 이야기 전달드리고요. 이러한 상태에서 이제 주봉 차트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이제 눌린 구간에서 이렇게 주봉상 장기 2평 구간 지지하고 저항대역을 지지대역으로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이 자리 이탈 안 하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 드린 거예요. 그리고 나면 상방으로 올라가서 다음 매물 구간인 이 자리까지 우리가 상승 돌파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 정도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 아마 혼자서 대응이 가능하실 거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식 초보자라서 혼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좀 겁이 나고 어렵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아서 또 제가 예시를 들어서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바이오 관련 대표 종목 중한 가지인데요. 내가 다음날에 어떻게 이런 장대 음봉이 뜰줄 알고 여기에서 미리 매도를 좀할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해답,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네이처셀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누르시면은 현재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종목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매수해야 할지 매도해야 할지 답을 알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예세 가지 지표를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가 가능합니다. 주식 어렵지 않죠? 이렇게 여러분들의 보유종목, 관심종목들의 트레이딩 타점을 참고하시면 되는 부분인 겁니다. 010-5741-740번으로 구독, 실제로 구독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가능한 구글 드라이브 링크, 제 구글 드라이브 링크를 URL로 바로 답장으로 전달드리도록 할 겁니다 통상 1시간에서 2시간 정도면 전부 답장을 드리고 있는데요 만약에라도 제가 24시간을 넘기게 된다면 그대로 112에 신고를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전부 다 실제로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유튜버들과는 차원이 다른 부분입니다 이렇게 재무분석 수급분석 타점포착이 모두 동시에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무료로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로 전달드리는 이유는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입니다. 따라서 항상 기간 한정으로 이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때문에 만약에 기간 만료가 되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재요청을 하시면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 010 5741 1740 번호 여기다가 구독 버튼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삼성 SDI라는 주식을 어떻게 종목에 접근할 수 있을까요? 삼성 SDI 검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I는 이전에 이 스윙 지표를 바탕으로 고점 구간에서 여러분들 쉽게 매도를 하실 수 있었고 그 이후 추세적인 대하락이 일어나게 됩니다. 2차전지가 끝나던 시점에 매도 신호가 이렇게 나와주게 되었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삼성 SDI는 우리가 파란 색깔 요 급등락 지표 구간을 바탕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요렇게 매도를 하면서 아래쪽으로 떨어졌고 여기서 매수 신호가 다시 들어오면서 큰 상승이 연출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종목의 끝이 되는 시점이 언제이냐라고 한다면 자 삼성 SDI 주가 차트를 뒤로 당겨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2023년도 이때 고점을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3년도 3월 7일이네요. 제 프로그램의 정수라고 할수 있는 시뮬레이션 전략 수립에 대한 날짜 선택을 2023년도 3월 27일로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7일로 설정을 해보면요. 자, 그럼 이렇게 선택한 날짜가 들어오게 되고, 현재 이 종목에 현시점에서 대장은 외국인 투자자 그리고 외국인이 이 점을 배점아 주고 있다라는 걸알수 있는데 확인 누르시고 시간을 과거로 돌려서 보시면은 자 고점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100점을 배점하고 이 종목의 대장은 외국인이었다 라는 걸알수 있습니다 고점에서 개인 투자자는 빵점을 주고 있죠 가격이 내려갈수록 우하향이 진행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어 주식이 싸졌어 라고 하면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사면 주가가 떨어지네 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외국인 투자자들이 100점을 주고 나서 이들이 99점, 98점, 95점, 90점 점수를 점점 낮게 배점함에 따라서 개인 투자자들의 점수는 올라갈 거고 이렇게 지금 원상복구 버튼을 한번 눌러보시면 은현 시점에서는 외국인은 2점까지 점수를 깎았고 개인 투자자는 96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매물을 해소를 좀 해주는 모습을 보여야 개인 투자자들은 점수를 다시 낮게 배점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점수를 높게 배점하는 시점에 본격적으로 주가 상승을 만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급을 분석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시점을 뒤로 돌려서 가장 높은 때 누가 대장이었고 누가 어떤 점수를 줬었는지를 확인하면서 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제가 확대하기 전에 코스피 지수 분석 버튼을 눌러 두었는데요. 자 추가로 이 전략 수립별 진행하고 있는 동안에 과거 시점으로 돌아가면 증시 일정과. 뉴스도 그때 과거 당시로 돌아가게 되니 고점과 저점일 때 어떤 뉴스가 이 종목에 영향을 미쳤는지까지도 여러분들이 더블클릭하시면 실제 뉴스 원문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뉴스를 확인하면서 이 종목의 고점과 저점에 미치는 뉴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단순하게 지수에 차트 가격들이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기 관점 중기 관점 장기 관점 어떻게 지금 지수 분석을 할 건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색칠이 되게 됩니다 색칠이 되는 거는 빨간색으로 색칠이 되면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면 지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칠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최근 코스피가 4,000 코스피를 넘어가던 시점에 여러분들께 저는 매도를 하셔라. AI 반도체 종목들 매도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이유가 코스피의 저항대역을 가볍게 뛰어 넘었으면서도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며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지금 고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던 거였죠. 이때 이후로 증시가 하락을 하게 되면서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 고점을 찍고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지수 상태가 어떠한지 판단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제가 전부 넣어두었으니까 시장을 판단하는데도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현재의 주가가 지금 고평가 상태인지 저평가 상태인지 판단하실 수 있게 인터넷에 있는 통합 멀티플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 검색하시면서 적절한 가격이 얼마인지 체크할 수 있는 방법까지 이렇게 적어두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도 항상 팔면 주가가 올라가고 사면 고점이었던 이런 징크스와 같은 트라우마 더 이상 겪지 않으셔도 되겠죠. 재무분석, 수급분석, 타점포착이 모두 동시에 가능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여러분들 조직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키시기 바랍니다. 0 1 0 5 7 4 1 7 4 0 번호로 구독버튼 누르시고 실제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다운로드가 가능한 URL 링크를 답장으로 곧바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조드리지만 한두 시간 이내에 통상적으로 답장을 드리고 있고, 만약에라도 24시간을 넘어가게 된다면, 만약에 24시간 동안 답장이 없다면 112에 그대로 신고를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미 사용을 하고 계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일단 크롬에서 다운로드를 받고 나면은 상당히 스무스하게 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참고하시기 바라고 이건 PC용이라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코딩 실력이 부족해서 아직 모바일용은 만들지 못했어요. 여러분들 의 구독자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물이기 때문에 항상 기간 한정 프로그램을 제공해 드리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제 요청 시에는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 드릴 예정이고 해 드리고 있으니까 010-5741-1740번으로 구독 버튼만 누르셨다면 언제든지 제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라고 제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